사십칠 페이지 육십사 번부터 육십육 번까지를 풀어볼 건데, 이게 사실은 그냥 대충 정말 공부 대충 하겠다 하면 그냥 대충 풀고 그냥 지나가게 돼 있어. 그래도 풀 수 있거든. 근데 딱 한 번이잖아. 한 번 좀 제대로 풀어보자. 일단은 첫 번째 에이이랑 씨에프가 평행하다라고 돼 있는데 왜 그런 거야? 봐봐. 여기에 선이 하나 있는데 거기서 여기도 수직으로 내렸고 여기도 수직으로 내렸으니까 당연히 평행할 수밖에 없죠. 이거 두 개. 그래서 여기 동그라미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. 다음 에이랑 씨에프, 에이랑 씨에프 이거 대부분 어떻게 푸냐면, 아, 너 평행사변형인 거 나 알고 있어. 그래서 너 같아. 이렇게 하는데 평행사변형이란 말이 없어 지금. 에이, 이, 씨에프가 맞지? 그걸 증명하지 않으면 사용하면 안 되는 거야. 엄밀하게는. 되겠지? 그래서 에이이씨에프가 그 평행사변형이라는 걸 모른다는 가정하에 에이이랑 씨에프가 왜 같은지를 밝혀야 되니까 쉽지 않은 거야. 정말 귀찮거든. 뭐 하면 되냐면 얘랑 얘가 합동이야. 요렇게. 이거 지금 안 들어두면 언제 들어둘래 이거를. 맞잖아. 이 귀찮은 거를. 자, 그래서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랑 합동이라는 걸 밝힐 거야. 어. 뭐 그거 받으러 왔나?
정석.
독후감 받으러 왔지. 여기 있을 거야. 여기서 찾아서 가져. 자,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합동인 걸 밝힐 건데 첫 번째 뭐 있습니까? 여기 있죠, 여기. 요거, 요거 두 개. 이거 두 개 같잖아. 왜? 평행사변이니까. 밑에 계속 봐봐.
음.
어, 그 다음에 여기 이거 같지, 이거. 이거 직각으로 같잖아. 그러면 이거 뭐 생각나야 돼? 우리 최근에 배운 거. 직각삼각형에서의 합동이 생각나야 돼. 직각삼각형에서의 합동. 그럼 지금 뭐 찾은 거야? R 찾았죠? 어, 그러고 보니까 얘가 빗변이네? H까지 찾은 거야. 한 개만 더 찾으면 끝나는 거야. 되겠지? 근데 지금 아까 그 재경이는 어, 고, 중일 때 배운 거, 중일 때 배운 거를 에이에스에이로 풀었는데 알에이치로 풀면은 더 빠르다. 왜? 한 개만 더 찾으면 끝나거든 지금. 그지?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 각이랑, 아, 근데 이 각이랑 이 각이랑 같지 않아? 왜 같아 이거? 엇각이잖아, 엇각. 어, 어, 각, 엇각이잖아, 두 개가. 맞아? 그래서 알에이치에이가 됩니다. 된 거지. 그럼 합동이니까 어떻게 돼? 에이이랑 그 다음에 그 씨에프가 같은 거지. 이해되겠어? 그래서 얘도 동그라미. 마지막 거 육십육 번. 그래서 에이이랑 이씨가 같아 이렇게 A, 에이이랑 어디 갔어? 에이이랑 이씨가 같아 이렇게 물어보는데 이게 평행사변형이라는 거 밝혔지 우리가 마름모라는 걸 밝힌 적이 없잖아. 안 그래? 그러면 에이이랑 이씨가 같다는 보장이 없는 거야. 쌤 어떤 문제에서는 같던데요. 같을 수 있겠지. 근데 아닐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답이라고 하면 안 되는 거야. 이해되겠어? 이거랑 이거랑 같다는 보장이 없잖아. 이해되겠지?